자, 인싱크를 또 이제 후라이 선생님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sink.
<laughs> 어?
어, 됐다.
오, 오, 들어왔어요? 어, 저 보여요?
어?
저 어떻게 생겼어요?
어린 왕자처럼.
이건가? 선생님, 아저씨, <laughs> 아저씨. 이거 봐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이거예요.
이, 이 뭐 바꾸나?
<laughs> 일단 한번 가볼까요? 어디, 여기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
여기인 것 같아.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여행의 시작이다. 와.
난 이쪽.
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여기 어떻게 가지? 여기 가는. 아, 이렇게?
아,
오, 어, 선생님 보여요? 짜잔.
보인다. 계속 보이면 너무 쉬운데?
어, 그러게요. 뭐야, 계속 보인다. 엥? 너무 이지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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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달려! 아!
아, 이 시프트, 시프트. 아, 약간 사용 설명이네, 지금.
딸깍.
딸깍. 이건 뭐야? 아, 여기 뭐 있다. 아, 아, 비번, 비번! 비번치라고요, 선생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삼삼사, 삼, 삼, 사,
아, 삼삼사? 여기는 이일오. 잠깐만, 그러면 삼삼사? 어, 됐다.
이, 오케이.
열렸죠, 선생님? 오케이. 근데 거기 뭐 색깔 있어요?
이 위, 문, 문 저기 위에
아, 문! 뭐야, 이거. 색깔 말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거기 색깔 뭐예요?
검정, 검정, 노랑, 파랑, 초록.
네. 파랑, 초록. 어? 제가 말해줄게요. 제 거.
네.
음, 네, 보자. 크리스마스랑 흐린 날씨랑 그 다음에 저, 저 있어요.
흐린 날씨.
저.
그거를 외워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면
네, 네. 선생님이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서로, 서로 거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입력이 끝났어요. 안 움직이지.
안 움직여져? 아, 나 일부러, 일부러 그렇게 말했는데.
아.
<laughs> 진짜.
<laughs> 어, 만났다.
어, 만났다. 어, 아, 뭐야.
뭐야?
나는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 노래 부르는 데 있는데요?
음. 와우.
와우. 아, 아, 어, 저거 열렸어요?
어?
어, 아닌가? 뭐 열리는 소리.
노래를 부르면
아, 그런가? 아!
열리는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이 해봐요.
아닌 것 같다고 말해놓고 왜 저한테 지금. 어, 여기 기어가기. 어어어.
<laughs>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오오오오. 어, 뭐야.
어, 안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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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눌러버렸어요.
너는 이제 갇혔다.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뭐, 뭐지, 이거? 선생님, 번호 있어요, 번호. 일부터 구까지 있어요.
아, 여긴 없어요. 접시들이 완.
어, 나도 접시 있어요, 선생님.
<clears throat>
뒤집으니까 화살표 있어요.
어, 예. 그 다운로드 표시.
이게 뭐예요? 네, 다운로드 표시. 응.
다운, 다운로드.
아, 다운로드. <laughs> 선생님, 여기, 여기 병들이 많은데.
<laughs> 어, 여기도 병 있다요.
어? 어, 진짜요? 여기 병에 막 그림들이 있, 있어요.
달 그림이 있는.
빨간색.
아, 이거 접시인데? 달 그림은
발, 아! 접시 뒷면 봐줘요, 그거. 어때요?
다운로드 표, 아, 아, 위에, 위에, 위에.
다운로드가 위에요, 아래? 위에요? 잠깐만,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번째는 위에? 오케이.
그 다음, 다음. 다 했는데? 안 되는데?
어, 이제
병도 해야 돼요? 네. 어!
어,
어! <laughs> 경우의 수를 적용했습니다. <laughs> 여기 또 뭐 있어요, 선생님? 어? 어! 선생님 뭐 했어요?
이거 버튼 있길래 버튼 눌러.
그랬더니 움직였어요.
에?
이거 음료수 따르는 것 같은데? 컵을 지금 선생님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무슨 주스 따를지 우리 결정해야 돼요.
아,
주스 어떻게 만들어 드릴까요?
아, 아, 컵, 컵. <coughs>
<laughs> 지금 해독 주스, 해독 주스.
컵 안에, 컵 안에 얼음 같은 게, 어, 얼음이 세 개 있는 게 있고,
어, 얼음 있어요. 저 세 개 들어있고 주황색 컵인데?
어, 주황색, 어, 파랑 색깔는 빨강 색깔 멈춤 표시, 보라 색깔 곱하기, 노랑 색깔 일.
네. 아, 그러면은 한 칸만 움직여줘요.
딸깍,
또 한 칸.
딸깍,
오케이. 그냥 두 칸.
하나, 둘,
오케이. 이제 쭉 가면 돼요.
됐다요?
세 칸.
하나, 둘, 셋.
둘, 셋. 오!
어, 하나 됐다.
아, 뭐야, 또, 또 줬어요.
어, 총 세 번을 이렇게 해야 될.
이번에는, 아, 얼음 세 개의 녹색 컵 빨대 있어요.
노랑 색깔 일 두 개, 검정 색깔, 파랑 색깔 는.
아, 오케이. 그러면 한 번 가주세요.
딸깍.
딸깍. 하나, 둘, 세 번 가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아, 한 번 가주세요.
한 번.
그리고 뒤로 가주세요.
뒤로는 못 가는.
어, 뒤로 갈 수 있다던데?
화살표가 하나밖에 없는데.
앞으로 가주세요. 그냥 해봤어요.
와.
<laughs> 그냥 쭉 가주세요.
우와, 됐다.
<laughs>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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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야호!
우후.
우후! 어디 계시지? 어디 계세요?
저는 주방에 왔다요.
아, 주방 저쪽이다. 아, 여기? 아, 여기서 이거 하고 있었어요?
예.
이거?
어, 뭐 어디서 왔다요?
<laughs> 나, 나 왔는데요? 어?
어디, 어디서, 어디서 왔어요?
<laughs> 나, 나 왔어요. 어, 이러, 이거.
여기 올 곳이 없네. 어, 진짜 어떻게 왔는데?
<laughs> 내가 다 방법이 있어요, 그게. 어, 선생님 머리 완전 반짝반짝해요. 어, 눈부셔. <laughs> 어, 눈뻐. 어, 선생님 이 사 오렌지는 뭐예요? 어, 칠도 있는데요?
오도 있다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갸리.
오케이, got it.
아니다요.
<laughs> 이건 왜 있는 거지? 육팔십은 왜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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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와,
선생님 아시겠죠?
어렵네.
<laughs> 흰 색깔. 요게 흰색인디. 아! 아!
아.
아! <laughs> 아!
어, 머리가 너무.
아. <laughs>
아, 아.
아, 아?
이렇게.
알겠어요, 선생님? 어.
아, 일단 설명 먼저 드리겠어요. 여기, 여기.
네.
자, 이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아, 이 보라 색깔이 옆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일!
자, 검정 색깔 뭐라고 돼 있어요?
칠!
검정 색깔이 삼인데?
<laughs> 칠!
아까 보라색은 일이라고 하고 검정 색깔은 칠이라고 하고, 그럼 빨강 색깔은 뭐죠?
<laughs> 삼!
빨강 색깔이 삼이 되는구나.
빨강 칠.
빨강 칠. 근데 흰 색깔이 없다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뭔가 이거를 움직여야 될 것 같다.
<laughs> 아니, 알려주는 거 아니었냐고요. 뭘까나? 어, 잠깐만.
아, 여기 밑에서 왔구나.
어디 밑에요?
아, 이 장롱에서 나왔.
<laughs> 아직도, 아직도 그게 궁금한 거였냐고.
그게 제일 궁금한데 여기서의 제일 미스터리가 그건데.
<laughs> 비밀이다요, 비밀이다요.
아, 여기서 나왔. 아닌가?
비밀이다요. H. 우리가 아는 거 얘기해 주는데? 아! 선생님, 이게 가운데도 되네?
아.
<laughs> 팔. 어?
어? 어머?
어? 근데 얘가 언제 팔로 변했죠? 선생님 딱 맞는데? 뭐가 열리, 열려야 될 것 같, 것만 같은데?
기다려.
어, 근데 선생님이 올라갈 때마다 막 소리 나요. 어! 어! 열렸다! 여기 열렸다! 어, 여기 뭐, 여기 뭐 됐는데, 방금?
형.
아니, 진짜, 진짜!
거짓말이다요.
진짜!
오, 열렸다.
진짜! 이거 봐봐요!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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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왜? 이거 뭔데, 이거?
올라갔다요.
올라갔어요?
밟아, 보, 밟아.
발, 밟아?
밟으면, 어, 저기 문이 열리고, 앞에, 에?
밟아. 어, 어, 여기 숫자가 보인다! <laughs> 저 모양이랑 보이는데요, 선생님?
저도 모양이 보인다.
어, 진짜요? 무슨 모양 보이세요?
동그라미 네모, 속이 비어있는 동그라미.
에? <laughs> 에?
에?
에? 저는 세모 하...
이게 빨리 가면, 와, 안 보이네.
<laughs> 저기요. 저는 세모 하트 별 다이아인데?
그게 어떻게 있는데.
세로로 쭈루룩 있어요, 저는.
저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줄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줄에 세 개의 도형, 두 번째 줄에 세 개의 도형, 세 번째 줄에 세 개의 도형, 네 번째 줄에 세 개의 도형.
네. 아.
그 중에 세모, 하트, 별, 다이아는 별과 다이아는 세 번째 줄에, 두 번째, 세 번째에 있고.
아! 네, 어디에 있죠? 잠깐만, 세모 하트가 순서대로 혹시 세모 하트 어떻게 있나요?
순서대로? 순서가 아닌데.
그러면 세모 위치 일단 먼저 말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첫 번째.
<laughs> 네 번째, 첫 번째, 오케이. 이, 그 다음에 하트, 하트.
하트는 네 번째, 두 번째.
어, 오케이. 이, 육, 그 다음 별, 별.
별은 세 번째에 두 번째.
아, 오케이. 이, 육, 칠. 오케이. 다이아, 다이아.
세 번째, 세 번째.
아, 그럼 이, 육, 칠, 구다. 아!
와!
어, 아. 어디에는 뭐고 이런 느낌인 건가? 얘는 왜 두 개가 X지?
아, 아니면 X 된 것만 한번 해보. 일 번에 검정색,
아, 검정.
일 번에 흰색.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아,
예, 에, 에, 에? <laughs> 어, 생각보다 엄청 이지한 거였구만.
아우, 이지, 이지.
이지. <laughs> 어.
오, 열린다.
오. 파랑, 빨강, 노랑.
파랑, 빨강, 노랑.
파랑, 빨강, 노랑.
어, 이 빨강은 칠.
어? 빨강은 칠. 오케이 하셨어요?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여기.
뭐야? 아, 이 찾아야 되는 거야? 어, 여기. 서, 삼이다, 삼. 노랑, 파랑 삼이다. 어, 뭐야, 저기도 있네? 저거, 어, 너무 많은데?
여기 엄청 많은데?
<laughs> 아니, 그냥 다 있잖아. 예, 파란색 저거, 근데 무늬가 다르네요, 약간. 아, 완전체 무늬여야 되네, 다?
그 오밖에.
하나씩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순서다요, 순서.
아, 순서다요!
아까, 자, 그러면은 아까
그러면은,
이 발판을 밟았을 때
봤을 때,
파랑 색깔하고 빨강 색깔을 더하고 노랑 색깔을 빼라. 오천이백삼십팔 더하기 삼천칠백십육 빼기
<laughs>
사천삼백이십칠을 하면은 된다요.
네. 어, 몇, 몇 시에요, 선생님?
어, 이 계산, 야, 이런
<laughs>
하니깐 사육이오가 나오.
아, 사육이오. 돌려, 돌려. <laughs>
어? 사육이칠이네?
선생님? 네? <laughs> 아무튼 좋았어.
<laughs> 아무튼 풀었다. 아, 어, 뭐가 열린 거지?
좋았어. 어디가 열린 거지? 어, 어디 열리는 소리 나왔는데?
어!
어, 왜요?
여기, 여기.
아! 아, 미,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작잖아, 구멍이.
구멍 뭐야?
아, 그러면은? 선생님 뭐 했어요? 뭐야? 선생님 뭐 했어요? 선생님, 저 못 나가요.
드디어 잡았구먼. 아하하. 이 모든 게 다 내 계략이었지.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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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문, 문 열렸다요.
어, 이거 뭐예요? 위에 열렸는데요, 선생님?
어?
어, 뭐야, 뭐야, 뭐.
어, 나, 나도 갇혔다.
어떻게 했어? 아, 아, 나, 당신 갇힌 거야.
<laughs>
<laughs> 나는 나왔다고.
아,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안 들어왔다.
저는 이, 네.
여기에, 어, 어, 모양이 바뀌었다.
제가 했어요, 제가 했어요.
어, 계속 바뀌어, 계속 가만히.
어, 제가 했어, 제가. <laughs>
이게 지금 빨강 색깔 문.
빨간색 문?
무늬, 무늬. 빨강 색깔 배경에 하얀 색깔 십자가 같은 문.
아. 아, 그래? 이거는요?
아, 이거는 노란 색깔 위에 배경에 그라데이션으로 밑으로 약간 내려가 있어. 가운데 무늬는 흰색 네모인데 누가 손톱을 싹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싹 긁어가지고,
어, 어. 오른쪽에서 왼쪽?
예.
싹. 아, 오케이.
오, 불 들어왔다.
엥? 갑자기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남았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는요?
어, 꺼졌, 꺼졌다요.
<laughs> 그럼 이거는요?
빨간 색깔 배경에 동그라미 아니,
아, 알겠다, 알겠다. 어, 뭐야? 어, 잠깐만, 불 들어왔다.
어, 불 들어왔다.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지금 문양이 바뀌었는데 이거 어, 아, 아니, 아니다, 아니.
네, 아까 그거 손톱. 어, 아니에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만화, 만화 고기. 아, 아이, 아이아몬, 예, understand, you understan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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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stand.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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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요거, 요건데? 아, 그러면은 이걸 눌러야 되나 보다.
맞아요, 맞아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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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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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거는 초록 색깔 배경에 삼각형 안에 삼각형
그 다음. 예. 안에 삼각형이 초록색이에요?
초록 색깔로 세 개 있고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와, 파란 색깔 배경에 어, 왼쪽에는
예, 왜요? 선생님의 창의력을 보겠어요. <laughs> 왼쪽에 있는.
아, 이거 그러면은 어, 떼수, 떼수건, 떼수건.
<laughs>
<laughs>
어, 태수가! 와, 왼손 거, 오른손 거.
떼수건.
<laughs>
어, 왼, 왼손, 왼쪽으로 껴야 된다.
왼쪽으로 끼워야 된다? 이거다, 이거. 아!
아, 아!
아!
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됐다.
와, 맞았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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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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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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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어떻게, 저 위아래 있어요, 선생님. 위아래 뭐 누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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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뭐 했어요?
그냥 이거 눌렀다.
선생님 두 칸만 가야 되는데?
아, 위로, 위로. 위로 두 칸.
아, 위로 두 칸 알았어요. 제가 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제가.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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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위로 세, 아니야, 아니야, 써, 아, 어, 어?
위로 세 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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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위로 세 칸, 위로 세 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 칸, 두 칸. 선생님 두 칸. 두 칸만 가야 돼요.
어, 왼, 어, 왼쪽으로 갈 수가 없다요. 왼쪽.
어, 그래요? 아, 그럼 한 칸만 위로 가야 된다. 잠깐만, 다시, 다시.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그럼 왼쪽으로 쭉 갈 수 있나요?
왼쪽으로 한 칸밖에 못 간다.
위로는, 어, 그러면 잠깐만, 다시, 다시.
한 칸 갈 수 있.
<laughs> 이게 선생님이랑 저랑 막힌 거가 다르게 보이는 것 같거든요?
아,
일단은 왼쪽으로 얼만큼 갈 수 있어요?
한 칸.
한 칸!
아, 위로 한 칸 가고 왼쪽으로 갈 수 있다요?
아, 아, 진짜요? 그래요? 왼쪽, 왼쪽. 어이?
어, 막혀 있는데? 아니, 다 막아놓으면 어떻게 탈출하라는?
<laughs>
위로 못 간다요? 위로 하나, 둘, 세 칸 못.
세 칸 갈 수는 있는데
어? 이제 왼쪽으로 갈 수 있다요?
왼쪽으로 두 칸밖에 못 가요.
그럼 두 칸 가겠다요.
오케이, 가, 간다요.
하나.
둘.
왼쪽 더 갈 수 있다요?
에, 더 갈 수 있다요? 오케이.
근데 도착 지점이 어디다요? 도착 지점 혹시 거기 있다요?
<laughs> 여기 있다요. 왼쪽 맨 위에 대각선으로 있다요.
아, 그러면 저 왼쪽으로 한 칸 더 갈 수 있다요?
어. 아니, 아, 못 가요. 못 간다요. 못 간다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래로 갈 수 있다요?
아, 아래로 갈 수 있...
있다요? 그럼 있다요?
왼쪽으로 갈 수 있다요?
이 가도 있다요. <laughs> 있다요, 있다요.
있다요? 오케이. 한 번 더 왼쪽으로?
한 번, 아, 한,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위로 갈 수 있다요.
어, 위로, <laughs> 위로 갈 수 있다요.
아, 한 번 더 갈 수 있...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있다요, 있다요.
왼쪽으로 갈 수, 또 무조건 갈 수 있다요.
<laughs> 어, 있다요, 있다요, 있다요.
근데 지금 아마 안 될 거다요.
아, 안 될 거다요? 그러면은 위에, 위에 갈 수 있다요?
아, 위에 안 된다. 아래로 가야 된다.
아, 아래 안 된다요.
그러면 왼쪽으로 한 번 더 가도 된다요?
<laughs> 가고 나서는 위로 갈 수 있다요?
어, 그렇게밖에 안 되는 느낌.
<laughs> 오케이.
아, 맞네.
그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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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아, 잠깐, 잠깐, 여기서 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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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위로 못 간다요?
어, 못, 왜 못 간다요? <laughs> 잠깐만.
갈 수 있다. 그럼 위로 가도 상관없고, 저 왼쪽으로 가도 상관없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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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위로 가다요.
어, 왼쪽 지금 갈 수 있다요?
어, 왼쪽 가다요, 간다요.
위로 갈 수 있다요?
어, 왼쪽은요? 왼쪽.
왼쪽도 갈 수 있다요.
왼쪽, 왼쪽, 왼쪽.
아, 있죠.
오케이. 왼, 왼쪽?
왼쪽 갈 수 있다요.
왼쪽, 왼쪽, 왼쪽. 쭉 왼쪽?
아, 이제 왼쪽으로 못 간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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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위로 못 간다요?
아래쪽 못 갔다요? <laughs>
아래, 아, 위 못 간다요?
위 갈 수 있다요.
아래?
<laughs> 갈 수 있다요.
아래도 갈 수 있어요. 아래도 갈 수 있...
<laughs> 위도 갈 수 있다요.
아, 그러면은 도착점을 한번 보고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위도. <laughs> 아, 근데 위 가면은 오른쪽으로 가셔야 된다요.
아, 오른쪽 갈 수 있다요.
아, 그러면은 위로 가, 가자요. 위, 오른쪽.
오른쪽.
그 다음 위. 아, 가, 게, 아, 게, 괜찮다요?
위는 제가 안 누른 거라고. 아, 위 갈 수 있다요.
아, 갈 수 있다요?
갔다요, 갔 왜, 왜, 왼쪽 갈 수 있다요?
<laughs> 그래서 오, 위는 갈 수 있다요?
아니, 아니, 왼쪽 갈 수,
위, 위는, 위는 안 된다요?
위도 갈 수 있다요.
아, 위도 갈 수 있다. 위 가야 한다요. <laughs> 왼쪽 갈 수 있다요?
어, 갈 수 있다요.
아, 어, 위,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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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하면 죽는다요.
아, 아, <laughs> 그 아래쪽 갈 수 있다요?
아래쪽 갈 수,
아, 아래쪽 갈 수 있다요. 어.
왼쪽 갈 수 있다요?
어, 갈 수 있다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위로 쭉 갈 수 있다요.
Oh yeah! 됐다!
아, 됐다, 됐다. 어, 큰일 났다.
이거 어디로 나가지?
저도 아직 못 나왔다.
엥? 어, 아, 이건가? 어, 됐, 됐다요?
난 아직 못 나왔다. 살려달라. 어, 열렸다, 열렸다.
<laughs> 어, 난, 난, 난 됐다요. 어머, 여기 어디야?
어, 어,
오, 선생님, 선생님! 맞다. 오, 오, 물놀이!
오, 어,
첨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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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벅. 여기, 여기, 여긴 것 같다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 다른, 다른, 이, 어디로든 문.
어, 뭐야?
어, 어디로든 문.
오, 신기한데?
어디로든 문. 슈? 오.
열려라, 참치.
참지 마요.
어, 어, 이거 보석 하나.
어, 보석, 보석 하나? 보석 있어요? 어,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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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이다, 보석이다. 이거 색깔이 계속 달라지나? 아, 이거 프롤로그여서 이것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죠?
아,
아, 아쉬운데.
여기 뭔가 있다요.
뭐, 뭔데? 뭔다요?
오, 오, 아, 짜잔.
어, 아무것도 안 보인다요. 어! <laughs> 짜잔!
지금까지 인싱.
<laughs> 프롤로그였습니다.
<laughs> 오.
우후!